아, 요즘에 또 그 뉴진스? 걔네가 엄청 인기라던데? 맞아. 뉴진스가 엄청 인기란데 걔네 얼굴 보니까 그냥 애더라, 애. 이쁜데 애 티가 나. 보고 깜짝 놀랐어. 어머, 저렇게 어린애들이 데뷔해도 돼. 약간 이런 느낌. 맞아, 인기 진짜 많더라. 맞아. 완전 애기들이던데? 08이면 몇 살이야? 와, 내가 딱 98이거든. 근데 25이니까 05면 15살이라고? 15살에 나 아빠한테 밥상 먹여서 아씨 한 번 했다가 수저로 맞았는데. 이런, 그때 데뷔를 한다고? <laughs> 나 아빠한테 아씨 한 번 했다가 수저로 대가리 맞았는데. 내 말이 대박이다. 그때 약간 사춘기 와가지고 아빠한테 아씨 이거 한 번 했다가 밥 먹던 수저로 대가리 맞았거든. 아, 진짜 빠르다. 진짜 빠르다. 15살이면. 반찬 투정이었나? 아니면 아빠가 밥 먹고 있는데 아빠가 뭐 그릇 갖고 오라 그랬나? 뭐 약간 좀 뭐 약간 뭐 시켰을 거야. 그래 내가 아씨 이거 한번 했다가 맞았어. 그래, 음성이야. 다행이야 차라리. 아니, 15살이면 너무 어리다 진짜. 나 님들 15살 때 생각해봐. 진짜 응애잖아. 응. 그 다음에 그때 코카콜라, 네, 그 코카콜라가 있어가지고 아씨 한번 했습니다. 이건 나는 그때로 돌아간다 해도 똑같이 했을 거야. <laughs> 어? 지금 보면은 응애지만 당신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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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 맞아. 그랬지. 응. 약간 좀 엄마랑 싸울 때도 나도 이제 다 컸다고. <laughs> 잔소리 좀 그만해. 나도 이제 다 컸어. 나도 이제 중3이라고. <laughs> 내 말이 이거 문 쾅 닫으면은 아무도 몰랐는데 예를 들어서 바람 때문에 다친 거야 이러고 다시 <laughs> 알지? 야, 요즘 중학교 1학년들 왜 저러냐. 진짜 개빠졌네. 야, 애들 소집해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렇지. 내 말, 내가 안 그랬어. 바람 불어서 그런 거야. 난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다친 거야. 이래야지. 밥 먹어! 이러면 약간 방 안에서 씨, 씨, 안 먹어! 씨, 씨. 그래서 엄마가 뭐라고? 나와서 얘기해! 그러면은 문 열고 안 먹는다고. <laughs> 안 들려! 빨리 얼른 와서 얘기해! 똑바로 얘기해! 웅얼거리지 말고. 안 먹는다고. 빨리 와서 안 먹어! 이러고 <laughs> 먹고 이제 혼자 마음속으로 씨, 엄마는 내 말도 안 들어주고 난 안 먹겠다고 했는데. <laughs> 알지. 옛날 기억이 생각나는데 감동 실화입니다. 이게 장난 같다? 감동 실화입니다. 아, 진짜? 나 이렇게 하고 맨날 머릿속으로 나는 꼭 돈 많이 벌어서 집 나갈 거야 이렇게 해놓고 집 못 나가고 지금 아직도 이러고 있어. <laughs> 내가 안 먹었어. 이번에도 안 먹었어.
맞아. 아직도 못 나가고 있어. 이게 10년 전이네 벌써. 10년 전 일인데 아직도 못 나가고 있네. 내가 자택 경비가 됐죠. 집 나갈 거야. 지금 10년째 도전 중입니다. 집을 나가게 응 얹혀 살 거야. 난 빨리 나가고 싶어. 금리만 안 올랐어도 나가는 건데 아쉽다. 내 말이 너무 올랐어. 이건 화내도 되는 부분임? 네,
고긴데 안 먹어. 문을 살짝 열며 먹어.
엄마가 밥 먹어! 안 먹어! 고긴데 안 먹어? 끼. 무슨 고긴데? 돼지고기 해놨으니까 먹어! 이러면. <laughs> 내가 원래 못 이기는 척. 약간 이제 엄마랑 싸울 때 다시는 엄마랑 밥 안 먹을 거야. 다시는 엄마랑 한마디도 안 할 거야. 앞으로 엄마가 말 걸어도 무시할 거고 한마디도 안 할 거야. 해놓고 이제 엄마가 야 이제! 이러면 대답 안 해 이제! 이러면 왜? <laughs> 약간 그런 게 있다니까. 약간 알지? 왜? 약간 이런 느낌. 그 이제 무서우니까. <laughs> 약간 알잖아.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. 님들도 그랬잖아. 똑같지. 응. 내 말 그니까 그렇다니까. 항상 마음속으로 생각해놓고 항상 잊어버린다니까. 어느 순간 이제 또 엄마가 이제 호박전이나 이런 거 먹으면서 이제 또 기분이 좀 풀리는 거지. 맞아. 맨날 이제 엄마한테 약간 생각해보면 엄마한테 약간 삐지고 약간 이랬던 거 보면은 나만 시킨다고. 약간 알지? 집안일 시킨다고. 알지? <laughs> 나도 바쁜데 자꾸 나만 시킨다고 약간 그래서 삐지고 그런 게 있죠. 어렸을 때 삐진 거 생각해보면은 진짜 되게 간단한 것들이야. 약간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. 그런 것 때문에 많이 그랬는데 많이 삐지고 많이 혼나고. 어렸을 때 님들은 뭐 때문에 제일 많이 혼났어? 제일 많이 혼났던 게 뭐였어? 맞아 맞아. 되게 작은 걸로. 약간 그런 게 좀 이제 돈을 이제 어렸을 때 돈 안 버니까 약간 엄마가 약간 뭐 안 사줄 때 이런 거 알지? 나도 핸드폰 바꾸고 싶은데 핸드폰 바꾸게 해달라고 약간 용기 내서 말했는데 절대 어림도 없다고 약간 이런 식으로 확 잘라내버리면 약간 삐지잖아. 알지? 아, 성적 때문에? 성적 때문에 엄마랑 싸웠어? 성적 때문에? 약간 그런 것도 있지. 맞아. 게임, 맞아. 맞아. 그런 것도 있다. 약간 게임도 난 좀 억울했어. 하루에 1시간밖에 안 했는데 자꾸 나보고 무슨 3시간씩 한다고 하면서 게임 못하게 해버리겠다고 막 그러니까 그랬지. 아, 진짜? 나는 어렸을 때는 폰 관심이 많았거든. 지금 폰 관심 아예 없는데 어렸을 땐 좀 있었어. 만화, 맞아. 만화, 게임 이런 거 많이 많았지.
아, 진짜? 나는 우리 집에 성적 강요를 좀 공부 강요를 좀 많이 했거든. 많이 혼났지. 아, 근처에 있다가 괜히 혼난 적 많아? 약간 내 남동생이 약간 그랬어. 알지? <laughs> 내 남동생이 약간 눈치가 살짝 없는 편이거든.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혼나고 있는데 엄마랑 나랑 싸우고 있는데 남동생이 엄마 근데 있잖아 이거 빨래 어디다 넣어? 이러면 이제 엄마가 야! 넌 네가 알아서 이거 해야지! 지금 엄마 얘기하고 있는 거 안 보이네? 너도 일로 와! 너도 빨리 성적표 가져와봐! 이러면 이제 남동생이 <laughs> 약간 알지? 가만히 있다가 내 머리 아무래도 짜증이 좀 썩 그치? 그게 현명한 건데 이제 괜히 말을 거는 거야. 이게 약간 또 이제 제일 열받을 때 이제 형제자매 있을 때 제일 열받는 경우가 이제 약간 있잖아. 성적표 나와서 예를 들어 혼나고 있었어. 그러면 이제 남동생이 와서 옆에 가만히 있다 얘기한 거야. 엄마 나는 이번에 수학 점수 잘 받았다. <laughs> 약간 알지? 그러면 내가 쟤는 저걸 왜 지금 말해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. 아, 너무 짜증난다니까? 응, 너무 열받아 죽는 줄 알았어. 이제 나는 남동생이 한 살 차이거든. 연년생이거든. 그러니까 약간 더 그게 있는 거야. 그치. 이제 좀 열이 받아 죽는 줄 알았지. 맞아, 데뷔 효과. 그치. 어, 약간 그런 느낌. 이제 그게 좀 있었죠. 어, 맞아. <laughs> 열등감이라니. 어, 약간 그런 게 있었다는 거야. 어.